미친숙소 피의 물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격핑 없는데요? 또 나갔나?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2 버전인가? 원래 숙소 피의 물결 말고 다른 버전 있던데. 뭐야? 미안해. 너 강퇴시킬 수밖에 없었어 방금. 제 여자친구냐고요? 아니요. 자, 일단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는 거지? 이분 어디 가는죠? 보라님이 캐리하시는 건가? 아니겠지? 나 이거 뭐야? 휴지통. 휴지통에 뭐가 있을까나? 가자. 잠깐만. 문 좀 열어주면 안 돼요? Open the door! 큰일 났어. 잠깐만, 잽시다, 여러분. 자, 일단 째고 보죠. 일단은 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지? 보관실 열쇠. 저거 봤어. 근데 잠깐만요. 나 질러선 죽겠어요. Help. Help. 잠깐만. 나 죽겠어요. 응? 아, 나 내봐.
일단 밥 주고 좀 놀아줘라.
알겠다. 걱정 말라. 나 죽었어요. SKT 폭풍제드님, BHT 치킨님 안녕하세요. 나 죽었습니다 방금. 근데 여기 뭐죠? 비역? 아, 근데 보관실 열쇠를 얻었는데 분명히 어딘가를 가야 됐거든요? 뭐야, 성냥 한개비도 있거든요? 지금? 성냥 한개비도 있는데 저걸 어디다 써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어디로 써야 될까? 아, 나 저녁이라도 먹어야겠다. 좀 이따가. 제 오늘의 저녁은 샌드위치입니다. 아침에 만들었던 샌드위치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 샌드위치 먹어야지 오늘. 보관소 열쇠는 얻었는데 어디다 써야 되는지 모르겠네. 이거 침대에 불 껐다. 교관이 올라올 것 같아. 어? 침대에 불이 났다고? 오른쪽이야? 우와, 교관실 벨도 있네. 미쳐버린 공간이 저기 있군요. 문 열어 슈발. 야, 저기 학생 리볼버도 있네? 헐, 죽었습니다. 이제 3명이 남았네요. 어디로 가거야? 악어충각이다 저건. 악어충요?
<laughs> 뭐야, 무슨 소리 하지? 옆방에서 전화가 걸려왔다. 여보세요? 누구세요? 대답을 하세요. 옆방 갔다가 바로 튀어나왔는데? 아무래도 옆방에 한번 건너가봐야 된다. 뭔가 불길한 느낌이 든다. 라고 하네요. 박지성님 안녕하세요. 자, 일단은 분명히 저기 뭔가 있을 것 같거든요. 자, 바로 잽시다. 왜 지금 왜 구석 집곳으로 있어? 라고. 자, 문 열세요. 그 다음에 닫아. 뭐지? 뭐 끝인가 이게? 천동님 안녕하세요. 아우, 존나 무섭네. 이제 우리가 있는 숙소 빼곤 다 귀신들인 것 같다. 맞다. 하필 이때 화장실을 가야겠어. 화장실을 가다니. 343 히바치님 안녕하세요. 대사님, 네, 폭풍제드님. 자, 일단 어그로를 시전하네요. 자, 일단은 화장실이 분명히 여기 아닌가요? 아까 전에? 오, 잠깐만. 귀신 들린 경관도 여기 있어요. 오, 끝에 박혀 있으면 되구나. 대박인데? 그렇군. 언제예요? 오랜만이에요. BYBTR님 안녕하세요. 히바치님 오랜만입니다. 크로플 언제예요? 방송 끝나고 밤 12시에? 하는 법 생각 안 나. 뭐야, 화장실이야 여기가? 뭔가 튀어나올 것 같은데. 세수 때. 화장실 왜 이렇게 피가 젖었지? 오줌 마렸다. 저기 문 열었는데 오줌 싸야겠다. 불길하다. 이상한 여자. 째야 된다, 째야 된다. 그럴 줄 알았어. 이상한 여자. 롤 하면 솔직히 초중고딩들이 부모님 안부를 잘 받아서 저는 롤을 끊고 싶어요. 이제 롤을 하잖아요? 그럼 제 단위가 롤 하고 싶은데 저는 늘 랭게임을 하면 부모님 안부를 물어봐서 안 해요. 이제 문 열어. 야, 문 열어. 문 열어. 그래, 닫아. 화장실 시같이 생긴 수석을 겨우 도망쳤다. 별 미친년들이 다 보겠네. 그건 그렇고 보관실에 들려서 챙길만한 거 챙기자. 어딜까. 그래, 아트록스님이었네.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여긴 어떻게 하려는 거지? 스겐 부탁드립니다. 스겐 부탁드립니다. 야, 이건 뭐죠? 됐어. 화면 어그로 끝난 것 같은데. 보관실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보관실을 일단 흰색이 오네요. 아, 어그로를 잘하구나 이분들. 왜 이렇게 잘하는 거지? 이분들 무슨 많이 하셨나? 왜 이렇게 잘하는 것 같네요. 잘하네. 광역 어그로구나 이게. 오, 잘하네. 깜짝꽃님 안녕하세요. 잘한다. 아무튼 좀 쓰게임을 부탁드리고 싶은데 오빠가 간다. 일단 콜드베리님이 패기게 가다가 고자님 안녕하세요. 님 뒤질래요? 자, 일단은 저녁을 먹고 싶은데 배고파. 이쿠! 장님 숙취신문이. 잠깐만. 이건 뭐야? 이건 뭐 어쩌자는 거죠? 자, 잘가 어그로라니. 저 위에 또 뭐 있나 보다. 보니까 창고라네요. 근데 창고 어떻게 가는 거지? 숙직실 열쇠. 어떻게 쳐가라는 거지? 와, 주황님 뒤졌다고 합니다. 흰색 가랏? 흰색 가면 돼. Your turn. 와, 오, 보관실 문이 열렸다. 야, 죽여버려. 그는 누가가 여기로 다가오는 느낌이 든다. 조템. <laughs> 잠깐만, 저건 뭐야. 미친 똥개. 대성손님 별명 많이 드셨네. 옛날에 고다까지는 아니었는데. 그러게. 아, 제이슨님 안녕하세요. 응? 아이디 해킹 당했다면서 구라였구나. 는? 맞을래요? 맞는데? 우리 모두 이곳에 죽었다. 왜 다 뒤진 거지 갑자기? 뭔 소리 하는 거지? 비번을 찾아가지고 했는데 누가 내 거를 해킹했는지 참 찾아보고 싶네요.